あれはいいものだ. 등짝, 등짝을 보자. 안녕하세요. 등짝 피규어의 라팔입니다. 오늘 살펴볼 피규어, 에이펙스의 벽람항로 볼티모어 스플렌디드 기어 칠분의 일 피규어입니다. 벽람항로라는 함선을 모에화한 게임에 나오는 볼티모어라는 실제로 이 차 대전 때 활약한 미국 중순양함을 모티브로 한 볼티모어라는 캐릭터의 게임상 스킨인 스플렌디드 기어, 그것을 피규어화한 제품이죠. 중국의 에이펙스라는 제조사의 피규어는 지금까지 몇 개 구매한 적은 있으나 제대로 리뷰해보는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 가격이 일본 메이커들에 비해 상당히 저렴한 편이고 그럼에도 구성이 풍부한 것이 퀄리티가 약간 걱정되긴 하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열어볼까요? 박스 재질이 상당히 튼튼해서 내용물 보호가 잘 될 것 같군요. 원작 일러스트를 인쇄한 아크릴 스탠드도 들어있네요. 구성 너무 좋은데? 매우 큰 깃발이 들어있고요. 서킷과 타이어를 형상화한 베이스, 깃발 지지대도 하나 있고, blister에 뭔가 오일이 상당히 묻어 있었는데 향기가 나는 것으로 봐서 방향제 오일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볼티모어 본체와 교체용 헤드가 하나 있네요. 이제 조립해보죠. 깃발 조립할 때 머리카락 사이 틈으로 저렇게 넣어야 하고요. 이렇게 세팅 완료! 원작 일러스트와의 싱크로율이 굉장히 좋은 피규어죠. 쌓여있는 타이어에 살짝 걸터 앉아 흑백의 큰 깃발을 들고 있는 레이싱걸 느낌의 볼티모어네요. 흰색과 검은색이 포인트로 들어간 유광 파랑 복장이 상당히 시원한 느낌이고요. 함장 모자가 인상적입니다. 골반부터 가슴 사이가 옷이 비어있거든요. 노딱 먹기 딱 좋은 복장이라 만주가 아주 많이 출동할 것 같습니다. 그럼 디테일하게 볼까요? 베이스에는 게임상의 세력인 이글 유니온의 마크가 찍혀있고요. 타이어 위에는 벽람항로 게임 개발사의 마스코트인 만주가 하나 앉아 있습니다. 타이어의 디테일은 그냥저냥 하고요. 아스팔트 질감의 표현은 너무 두리뭉실한 느낌이긴 하고요. 타이어 자국과 라인도 살짝 어색해요. 세워놓은 보드에는 만주, 벽람항로 마크, 에이펙스 로고를 인쇄했네요.
다리에는 롱부츠를 신고 있는데요. 명암도색이나 주름 디테일 좋습니다. 다리 옆 라인의 Azur Lane lettering도 아주 깔끔하고 부츠를 잡아주는 밴드 디테일 훌륭합니다. 반대쪽 다리에는 볼티모어 lettering이 되어 있죠? 가터벨트 모양의 밴드는 매력 플러스 포인트네요. 골반 부위의 저것은 바지처럼 생겼지만 사실 바지가 아닙니다. 아무튼 주름의 표현이나 명암의 표현, 리본의 디테일 모두 훌륭합니다. 수영복 같은 것만 입고 있는 골반 부위고요. 배꼽이나 복근의 조형과 명암도색 훌륭합니다. 가슴의 복장은 파란 비키니에 검은 벨트가 아래 위로 부착된 형태인데 이 벨트들의 디테일이 아주 괜찮고요. 잘 보면 자켓이 왼쪽 어깨부터는 잘려있는 신기한 형태입니다. 앞에서 봐도 괜찮지만 뒤에서 봐도 굴욕감 전혀 없는 바디라인이죠. 소매의 지퍼 디테일이나 투명 부분, 단추 표현도 아주 좋고 어깨의 금줄 디테일도 잘 해놨네요. 소매의 투명 부분에 만주 인쇄 보이실까요? 왼손은 검은 장갑을 끼고 있고 오른손은 맨손인데 손톱의 조형과 도색 아주 좋습니다. 이제 헤드를 보죠. 딱 보면 아이뻐 소리가 절로 나오는 아주 잘 나온 헤드라고 생각합니다. 목에는 초커를 하고 함장 모자를 쓰고 살짝 웃고 있는 표정이 일품인 아주 좋은 헤드입니다. 모자의 디테일도 아주 좋은데요. 저 문장의 디테일이 끝내줍니다. 투명 재질 위에 도색한 걸로 보이고요. 저런 버튼 디테일도 아주 깔끔해요. 얼굴의 도색도 자세히 보면 입술의 표현은 따로 없는 것 같지만 눈의 인쇄나 입의 도색, 그리고 눈 밑에 옅은 홍조 아주 깔끔 그 자체입니다. 머리카락도 투명 재질에 도색을 올려서 텁텁하지 않고 가벼운 느낌을 살렸네요. 모자는 자석으로 고정되고요. 모자를 벗기면 원래는 삐쳐 있어야 하는 바보털 가닥이 이렇게 누워있는 걸 볼 수 있죠. 깃발은 피규어 전체를 감싸고 있는 듯한 형태로 굉장히 사이즈가 큰데요. 벽람항로 마크와 흑백의 체크 무늬가 레이싱 분위기를 더해주네요. 깃대 끝에는 풍향계같이 이글 유니온 마크 조형이 붙어있고 이렇게 빨간 끈이 묶인 표현도 있고 깃대 주위로 머리카락이 늘어진 표현도 좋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교체용 헤드가 있는데요. 아, 저 표정 참을 수가 없네요. 쳐다보지 마 하는 듯한 살짝 부끄러워하는 저 표정, 두 헤드 중 뭘 선택해야 할지 결정장애가 올 수밖에 없네요. 확대해봐도 어디 하나 흠잡을 곳이 없는 헤드군요. 얼마 전 리뷰했던 알터의 볼티모어 피규어와 비교를 해보면 피부톤의 도색은 에이펙스 제품이 좀 더 밋밋한 느낌이 나기는 하나 전체적으로 조형과 도색에서 알터에 크게 뒤지지 않는다. 특히 가격 측면에서 보면 에이펙스의 볼티모어가 알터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퀄리티는 거의 비슷하고 구성은 좀 더 화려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올해의 가성비 피규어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평해보면서 오늘 살펴본 에이펙스의 벽람항로 볼티모어 스플렌디드 기어 피규어, 기대를 아주 안 한 것은 아니지만 기대 이상으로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피규어였는데요. 퀄리티가 좋으면 가격이 세고 가격이 싸면 퀄리티가 망이고 보통은 이런데 말이죠. 이 피규어 퀄리티와 가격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 두 측면에서 모두 추천드릴 만하다. 이렇게 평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교체용 헤드, 커다란 깃발, 약간 퀄리티는 떨어지지만 만주가 포함된 큼지막한 베이스, 구성도 상당히 호화로운
あれはいいものだ。
가차에서 스태츄까지, 건담에서 미소녀까지 온갖 재밌는 피규어는 다 소개하는 등짝 피규어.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마세요.